봉인해제-바베가지, 프랑스의 요정이며 자세하게 말하자면 프랑스와 스위스 국경지대에 있는 산맥에 사는 요정의 일종이랍니다. 신장 20cm 이하의 소인으로 하절기에는 자다가 기온이 영하 이하인 겨울이 되면 흰 모피 옷을 입고 나타나죠. 머리카락이나 수염이 나있지만 추위 탓인지 언제나 고드름같이 얼어있으며 몸에 비해 발이 너무 커서 눈 위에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걸을 수 있고 스키처럼 활강도 가능하답니다. 보통 산꼭대기 가까운 곳에 개미집처럼 깊은 구멍을 파고 그 속에서 지내고 있죠. 봉인해제-바베가지 자유자자유. 구독과 추천 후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